여기도 오르막길. 그럼 출발! 와, 와, 씨, 이러다가 사고 나겠다. 한 손으로. 잠시만요. 너무 빨라. 죽을 것 같아. 빨라. 잠깐만. 여러분 안녕. 오랜만입니다. 잘 지내셨죠? 저는 기분이 너무 왔다 갔다 해서 싱숭생숭했거든요. 그래서 오늘 시간도 남고 저는 어, 힐링 겸 여기 가까운 공원에 가려고 합니다. 그래서 같이 힐링합시다. <laughs> 바로 출발하겠습니다. 고고싱! 저는 기차역에 도착했습니다. 저 기차 놓쳤어요. <laughs> 아, 한 몇 초지? 딱 들어가려고 했는데 문을 닫았어요. 그래서 다시 대기해야 됩니다. 저기 산 보이시죠? 여기. 여기 산도 보이고 날씨가 진짜 좋아요. 아침까지는 흐리는데 지금 날씨가 너무 좋아요. 여기 집 근처 역이거든요. 기차역. 아, 날씨가 미쳤음. 아까 비 올까 말까 하는데. 아, 너무 덥네. 아까 비 올까 말까 하는데 우산까지 챙겼거든요. 근데 날씨가 맑아졌어. <laughs> 날씨가 맑아졌어. 여기 근처, 아, 근처 거기 역까지는 한 십 분 걸립니다. 바로 다음 역에 내려거든요. 자, 와, 진짜 미쳤다. 날씨가 진짜 미쳤죠. 기차가 왔습니다. 우와. 아, 이게 새로 생긴 기차네.
Jalur B tujuan Bogor, jalur dua masuk tujuan Bogor dua belas kereta jalur dua.
뛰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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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자. 여기 첫 번째 칸은 여자만 탈 수 있는 데거든요. 이거 타야 돼.
Shortly, we will arrive at our final destination, Bogor Station. Please find your belongings. Thank you for commuting with Kereta Komuter Indonesia.
도착했습니다. 잠깐만요. 휴대폰으로 이게 찍어야 되십니까? 편의점에 잠깐 들렸습니다. 왜냐면 음료수 사고 공원에 가려고요. 잠시만요. 저는 뭐 알코올 빈땅 사려고.
오케이, 이따 뵐게요. 이제 공연, 아, 공연이래. 공원으로 갑니다. 오토바이를 타고 가려고 합니다. 한 십오 분? 지금 휴대폰으로 카드를 찍어야 돼서 이따 다시 촬영하겠습니다. 대학생처럼 꾸몄어요, 오늘. 여러분, 저 도착했습니다. 여기 그부라야 보고르라고 보고르 식물원이에요. 여기가 한 팔십칠 헥터 정도? 엄청 넓어요. 그리고 여기에서 있는 나무들이 한 만 오천 정도 돼 있어요. 그래서 지금 제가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어, 인당 만 오천이네. 만 오천. 들어왔습니다. 여기 티켓은 한 만 오천 루피아, 한 천오백 원 정도? 여기 오토바이 주차하는 데고 우리는 쭉쭉 걸어가요. 여기가 넓어서 걸어가기가 힘들거든요. 그래서 어, 자전거를 빌려서 우리 한 바퀴 돌자고. <laughs> 잠시만요. 이따 뵐게요. 와, 진짜 시원하죠? 와, 식물원가 진짜 좋아요. 멍하기 딱 좋은데요. 저는 가끔 여기 와서 멍하기도 하거든요. 제가 좋아하는 데가 있어요. 일단 사람이 너무 많아요. 알고 보니까 오늘, 오늘 아니라 이제 학생들이 학교를 쉰 날입니다. 방학 기간이에요. 그래서 사람이 많아요. 일단 어, 아, 오토바이 아니라 자전거 빌릴 수 있는데 찾아보겠습니다. 저기는 오토바이 그 오토매틱 자전거를 빌릴 수 있는 데고, 저기는 일반 자전거, 우리는 일반 자전거로. 자, 가겠습니다. 이 자전거 빌리려고 합니다. 잠시만요. 와. 여러분, 일단 빌리긴 빌렸어요. 이거 한 시간에 약 삼만 루피아, 사천 원 정도? 진짜 자전거 오랜만에 타는데 탈 수 있을까? 잠깐만요, 여러분. 일단 도전해보겠습니다. 쭉쭉 걸어갑니다. 와, 미쳤다. 이거 내리막길이거든요. 그래서 자전거를 절로 나와요. 아, 진짜 죽을 뻔했어, 방금 전에. 진짜 죽을 뻔했어요, 여러분. 이게 뭐지? 안 했었는데 이게 내리막길이라서 엄청 엄청 빠르게 달렸어요. 와, 다시 가겠습니다. 한 손으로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와, 가고 있습니다. 가고 있어요. 너무 힐링이 되네, 난. 우와, 떨어질 것 같아. 와, 돌려야 됐네. 아이고야, 숲으로 들어갈 수가 없다. 돌려야지. 잠깐만요, 한 손으로 안 돼. 와, 진짜 이쁘다. 그쵸, 여러분? 완전 힐링이 되는 거죠. 아, 일단 멍하는데 찾아야 되겠다. <laughs> 너무 힘들어 벌써. 아.
와, 이 자전거는 진짜 조금만 해도 뚝 잘 가거든요. 그래서 조심해야 됩니다. 아, 너무 힘들다. 출발할게요. 한번 해보겠습니다. 와, 잘 다녀요. 와, 너무 빨라. 와, 사고 질 뻔했어. <laughs> 저기는 식, 식당. 와, 진짜 이쁘다. 와, 진짜 좋네. 와, 너무 힘들어. 여기가 오르막길입니다. 와, 너무 힘들다. 아, 좋겠다. 이거 힐링하는데? 힐링인데? 아, 진짜 멍하는데 찾아야 돼. 아, 죽어. 아, 잠시만요. 여러분, 저도 마스크 쓰다가 죽을 것 같아. 저런 거 다 가족끼리, 친구끼리 캠핑하고 그런 느낌이에요. 저 혼자네요. 와, 앉을 자리 찾아야 되겠다. 너무 죽을 것 같아. 잠시만요, 여러분. 이따 볼게요. 여기도 오르막길. 그럼 출발. 우와, 이러다가 사고 나겠다. 한 손으로. 잠시만요. 너무 빨라. 죽을 것 같아. 빨라. 잠깐만. 와, 제가 혼자 다니고 있네요. 숲에서. 여기는 혼자 다니다가 계속 나올까? 어, 그런 말 하면 안 되는데. <laughs> 그럼 다시 구경하고 멍하기 딱 좋은 데 가면 됩니다. <laughs> 출발하겠습니다. 좋은 데 있으면 제가 멈춰서 촬영도 하고 다 소개해드릴게요. <laughs> 오르막길 피하고 지금 숲으로 들어갑니다. 으아, 정글 정글. 와, 너무 빨라. 우와. 와, 강도 있네요. 근데 쓰레기가 많다. 날씨도 좋고 자전거 딱 좋은 날씨다. 우와, 완전 빨라. <laughs> 유후. 우와, 짜짜짜짜짜. 죽겠다. 우와, 짜짜짜. 와씨, 잠깐만, 떨어질 것 같아. 우와, 와, 살렸다. 와, 죽을 것 같아. 우와, 살렸어. 오케이.
가보겠습니다. 와, 드디어 강이 보이는데 아, 커플나무 잡고 있거든요. 그럼 다시 이동하겠습니다. 유후. 와, 나 한 손으로 자전거를 타? 멋진데? 으아. 여기 쪽에서는 나무가 백 년이나 된 나무들이 많아요. 진짜 개다, 커다란 나무들이 많습니다. 왼쪽으로. 여기가 내리막길이라서 꽉 잡아야 돼요. 왜냐면 너무 빨라. 가보겠습니다. 찾았습니다, 여러분. 여기 커플 나무예요. 그래서 나무가 저렇게 두 개 돼 있어요. 아, 여기에서 기도하면 아, 솔로 탈출할 수 있답니다. 와, 어마어마하네. 잠깐만 내리, 내려볼까? 와, 커플 트리. 천팔백육십육 년부터 저렇게 커다란 커플 트리가 있습니다. 기도하고, 잠깐만, 난 기도해야 되겠다. 우와, 진짜 어마어마하네. 제발 저 남자친구 생기게 해주세요. 제가 생각한 남자이라면 저한테 많이 연락해달라고 해, 해주세요. 제발. 올해는 솔로 탈출. <laughs> 아민. 기도했으면 솔로 탈출해달라고. 그럼 이제 기다리면 되겠죠? 여기 맨날 손님 데리고 가이 관광해놨는데 나도 이렇게 혼자 즐길, 즐길 줄 알았네. 유후 유후. 와, 진짜 어마어마하게 커. 우와, 진짜 어마어마하게 커. 이백 년 될라나? 이 나무거든요. 아, 가자. 오, 꽃이 피었네, 여기는. 아, 이런 것도 있네. 이쁘다.
난주를 왜 비싼지 알 것 같아. 너무 이뻐. <laughs> 와, 색깔이 너무 이쁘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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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너무 좋아. 재밌네. 여기는 소인장 있는 데입니다. 으아차. 와, 한 바퀴 돌고 오겠습니다. 아, 너무 빨라. 잠깐만. 사실 올라가서 사진 찍을 수 있는데 안 하고 싶어. <laughs> 더워서. <laughs> 일단 내려가겠습니다. 우와, 우와, 너무 빨라. 우와, 깡으로 넘어갈 수 있는데 멈췄다. 잠깐만. 더워, 날씨가. 소인장 밭에 있습니다. 아, 올라가네. 와, 씨, 힘들어. 안 되다. 추워. 이제 힘드니까 힐링하러 가시죠. 멍 때리기. 와, 진짜 좋다. 여러분, 여기가 멍하기 딱 좋은 데예요. 자, 가볼게요. 아짜. 여기가 나무가 다 크니까 바람도. <laughs> 여기가 나무가 다 커가지고 바람이 많이 세고 앉, 자리가 있으면 앉아서 멍하기 딱 좋아요. 우리 사람 없는 데로 이동하겠습니다. 쭉 제일 끝에 앉으면 돼. 맨날 나의 명당. 아따. 저기 가운데. 따단. 여기서 앉아. 여기서. 아, 힘들어. 앉아보자. 아, 아, 여러분, 드디어 제가 멍하기 딱 좋은데 왔습니다. 여기서 앉아서 아까 역에서 산 음료수로 마시고 좀 멍. 짜잔. 딱 좋죠. 아, 일단 앉겠습니다.
아, 너무 힘들어. 너무 힘들어. 아, 너무 힘들어요, 여러분. 아까 제가 산 빈땅 알코올 마셔야지. 아, 죽겠다 진짜. 그거 마셔야지. 잠깐만요. 너무 죽을 것 같아. 아, 이제 멍하기 딱 좋은 시간이죠. 아, 음료수를 마시고. 아, 진짜 너무 더워요. 어, 왔다. 이거 약간 이렇게 됐네. 잠시만요. 친구가 왔습니다. 멍멍아. 아, 멍멍이래. 야? Hi. Hi. 친구야. 나랑 같이 앉을래? <laughs> 귀엽네. 저 풍경 보면서 가끔 왼쪽에도 보고 저쪽도 보고 멍하고 새 소리도 들고 진짜 힐링이 돼요. 여기 한 시간 앉아도 괜찮아요. 아. 여러분, 가끔 이렇게 멍하다 잠깐 제가 어떤 생각이 드는지 아세요? 그냥 음, 뒤돌아봐서 나는 왜 이렇게 살까? 나는 왜 이런 실수를 할까? 그런 후회하는 생각이 많이 들어요. 그리고 제가 자주 듣는 어, 뭐랄까 주변 사람들이 하는 말은 저한테 항상 이런 말을 했어요. 너는 왜 너 인생 희생하면서 사냐? 어차피 동생들이 다 성인이고 다 자기 인생을 있는데 너는 왜 동생을 위해서 이, 이게 희생하면서 사냐고 그런 소리 많이 들었거든요. 한국에서도 개장녀 있잖아요. 저도 그런 거예요. <laughs> 제가 첫째라서 뭐 고모나 이모나 다른 가족들이 도와주지 않잖아요. 남이니까. 말로만 가족이지 그냥 자기 인생 다 스스로 혼자 다 알아서 하니까. 안 그래요, 여러분? 그래서 저는 저도 저를 위해서 살고 싶어요. 여행도 다니고 제 돈 제가 버는 돈 저만 쓰고 싶고. 근데 제 동생들이 제가 <laughs> 도와주지 않으면 누가 도와줘요? 없어요. 그래서 저는 어쩔 수 없이 저는 장녀라서 아마 장녀들이 이게 공감할 거예요. 왜 희생하면서 사는지. 왜 저희 생각은 우리 말고 없거든요. 사람이. 도와준 사람이 없어요. 아, 잠깐만요. <laughs> 잠깐 울컥했어. 그리고 지금 엄마 아빠도 안 계시잖아요. 저는 이제. 그럼 원래는 제가 안 도와줘도 엄마 아빠가 동생들 도와주는데 봐주는데 지금 둘 다 없고 어쩔 수 없이 다 제가 해야 되잖아요. 아마 장녀나 장남들이 이렇게 생각할 거예요. 어쩔 수 없이 희생하면서 살아야 되니까.
어쩔 수 없이 살아야 되니까. 도와줘야 되니까. 저도 사실 부러워요. 다른 사람 인생한테 부러운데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 뭐 버티기만 하면 뭐 해결하겠죠. 시간이 지나면 다 해결하고 할 거고 제가 잘 버티고 잘 이겨내면 이길 수 있을 것 같아요. 어차피 이게 제 자신이랑 싸움한 거라서 제가 포기하면은 죽는 거지. 제가 버티기만 하면 조금은 <laughs> 조금씩 버티자, 조금만 더 버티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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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은 날이 올 거다 생각을 계속했거든요. 저도 진짜 쓸모 있는 사람 되고 싶어요. 쓸모 있는 사람 되고 싶어. 어쩔 수 없어요. 제가 장녀니까. 아시잖아요. 장녀들이만 알 수 있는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진짜 막내는 알 수 없을 거예요. 왜냐면 원하는 거 다 이루어지니까. 근데 저때는 모든 거 다 해주고 싶어서 이거저거 다 하는 만큼 위생하면서 살아요. 진짜요. 그래서 제가 장가도 못 가잖아요. <laughs> 잘 가고 싶긴 해. 근데 어쩔 수 없어. 가진 게 없으니까 뭐 하러 결혼해요. 그죠? 제 자신도 케어 못하는데 어떻게 가족을 케어해요. 진짜 <laughs> 다 빨리 지났으면 좋겠어. 너무 지쳐요. 너무 힘들고. 여러분한테 이런 말을 하는 게 아니라고 생각했거든요. 근데 음, 어쩔 수 없어요. <laughs> 들어주셔서 너무 고마워요. 음, 감사합니다. <laughs> 여러분 파이팅하고 이겨내자고요. <laughs> 들어주셔서 너무 고맙습니다. 들어주셔서 너무 고맙습니다.